자, 연합뉴스가 대통령의 100일 키워드를 7개로 잡았어요. 뭔가 볼까요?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동의하시는지 봅시다.
이야.
자, 기분 좋은 뭐 지표들 계속 나오네요. 에너지 경제.
네, 역대 정부 출범 100일째 증시 성적표 이재명 정부가 19%를 올리며 1위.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그러니까 이게 100일 만에 지금 19%를 올렸다는 거죠?
음.
이거. 이런 자료가 있더라고. 역대 정부 취임 100일 코스피 성적이라는 건데 뭐냐면,
어, 음. 취임 100일 종가와 취임 첫날 시가 기준으로 해서 등락률을 이제 퍼센테이지로 한 건데, 이재명 정부는 취임 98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지금 19.07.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하게 취임 100일 동안의 성과가 증시에 어떻게 반영됐는가를
오. 음.
음.
체크하는 건데, 이런 인덱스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처음 보죠.
저도 처음 봤어요. 예.
어.
너무나 극명하게 비교가 되잖아.
음.
응?
어.
노태우, 김영삼 때 이제 기대감이 증시에 많이 반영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김대중 대통령 때는 워낙 이제 IMF 경제가 힘들었기 때문에 이랬던 것 같고, 박근혜, 윤석열은 <laughs> 제대로 시장이 이제 실망감을 반영한 것 같은데, 노무현, 문재인 두 민주당 대통령 시절에 비해서도 어마어마합니다.
음. 네.
이야.
야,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이거? 어?
그러니까 시장의 평가, 기업체의 평가가, 그러니까 이건 약간 선심리지.
어.
그러니까 잘 될 것 같아, 더 좋을 것 같아라는 기대 심리가 녹여져 있는 거잖아요.
음.
와.
그거 포텐셜을 보는 거니까 당연히 기대감은 당연히 크죠. 이재명.
네.
그래서 역대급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노태우, 김영삼 때는 이른바 개발 독재 끝물이라 이게 워낙 경제 성장률 좋을 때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쳐도, 야, 이렇게 죽쓰다가, 응? 거의 지금 김영삼 때면 언제입니까? 한 30년 만에 최고의 호황이 예상되는.
음.
음.
어이씨, 주식 더 사야겠다. <laughs> 안 되겠다, 이거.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각 언론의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취임 100일 평가를 보시기에 앞서서 요거, 모닝글로리인가요?
네.
가장 최근 자입니다. 25년 9월 9일자로 올라온 전 세계 정상들의 지지도인데 일관되게 대통령 취임 이후에 계속 2위입니다.
음.
음.
야, 한번 보실까요?
네.
인도의 모디 총리,
모디 총리가 71%고요. 그 다음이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호주의 앤토니,
네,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앤소니, 그리고 캐나다, 그다음에 아르헨티나, 멕시코,
스위tzer랜드,
음.
스위스랜드, 네, 도널드 트럼프도 있네요.
미국,
네, 그리고 폴란드, 네, 브라질, 룰라, 네, 그리고 이탈리아.
폴란드, 브라질, 이탈리. 야,
예전에는 원래 윤석열 찾으려면 제일 밑으로 내려갔어요. <laughs> 이 한 컷으로 안 됐어요, 캡처가.
없었죠. 예, 안 됐습니다.
<laughs>
나눠서 캡처했는데, 일본이랑 아주 1, 2위를 끝에서 경쟁했던 기억이 나는데,
네.
네.
야, 요거 다음 주로 넘어가면서 60 돌파하겠는데, 거의 인도 되겠는데, 인도급?
음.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뉴스토마토는 어떻게 보나요?
네, 지금 이제 100일 맞은 이 대통령의 지지도가 60% 선을 유지하고 있다. 한국갤럽 최고 65%고요. 인사 사면 때는 이제 조금 하락해서 50%대였고, 향후에도 인사 문제와 외교 성과가 여론에 반영될 것이다.
인사 외교 중요하죠.
이렇게. 네.
근데 그래프를 보시면 요게 갤럽 거거든요. 긍정 63, 65까지. 재밌는 게 역대 대통령 취임 100일 지지율을 또 비교해봤어.
어.
그랬더니 지금 65잖아요. 65. 그리고 갤럽은 63으로 봅시다. 그래도 김대중 대통령 취임 100일 지지율보다 높아.
어.
아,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어?
예.
김영삼, 문재인 두 분은 대단히 높게 출발을 했었군요.
네. 음.
여하튼 성공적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요거는 이제 왼쪽으로 리얼미터. 리얼미터는 지금 3주차, 4주차 연속 상승 곡선 그리고 있고, 갤럽 보신 것처럼 63, 취임 초기 지지율을 회복을 했어요.
네.
네.
자, 연합뉴스가 대통령의 100일 키워드를 7개로 잡았어요. 뭔가 볼까요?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동의하시는지 봅시다.
음.
네, 회복 성장 앞세운 국민주권 정부.
회복, 성장 기억나죠? 방점.
네. 특검 개혁 입법 거침없는 거여.
잘하고 있고, 또
네.
네.
관세 파고 속의 한미일 협력.
실용외교 성공적으로 하고 있고, 또
쉽지 않은 비핵화 추진.
요건 아직까지는 좀 이제 question mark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소비 쿠폰 효과 입증.
잘했습니다.
네, 산재와의 전쟁.
요거는 아주 인상적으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고,
네, 그리고 소통 늘린 이 대통령.
요건 너무 잘하고 있고, 네, 기자실 개방, CCTV 공개 등등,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국무회의 생방송 공개, 이런 것들 정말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소통의 역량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뉴시스는 어떻게 분석했나 봤더니 키워드만 봅시다.
통합 실용, 그리고 검찰개혁 등 개혁.
그리고
네, 또 외교전을 꼽았습니다.
요거 잘했다. 잘한 거 3개. 그리고
페이스메이커 자임, 4명 낙마로 인사.
요거 아팠어요. 뭐 요 정도.
네, 그리고 정청래, 장동혁, 여야 강대강 대치.
요거는 이제 국회 상황이니까 대통령과 큰 관련은 없는 것이고,
예.
대통령이 SNS를 올렸어요. 뭐냐면,
노동관계법령이 현장에서 제대로 준수되는지 지도감독 수사하는 근로감독관의 명함 뒷면에는 떨어지면 죽습니다라는 경고 문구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노동부 장관 명함에도 이 문구를 추가해 산업 현장에서의 경각심을 고취하고자 합니다. 산재 사망사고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고는 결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위험을 인지하고도 적절한 예방조치를 취하지 않은 이들의 방임이야말로 산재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요거를 대통령이 직접 쓰기도 한대요. 아직까지도. SNS를.
네.
지금 대통령 연설 비서관이 아직 없어요.
오.
그러니까 청와대 조직이 아직 채워지지 않는 상태야.
네.
100일 동안.
음.
그래서 왜 이렇게 늦게 채워지냐 그랬더니 각 부처에서 이제 추천을 받고 있는데 인사 검증할 수 있는 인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laughs> 여전히 지금 부족한 가운데 대통령이 직접 쓰기도 한대요. 이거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요게 이제 노동부 천안지청에서 근로감독관들이 가지고 다니는 명함의 뒷면이랍니다.
아이고.
실제 명함의 뒷면. 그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네.
떨어지면 죽습니다. 작업 발판 안전난간 설치, 개구부 덮개 설치, 안전모 안전대 착용.
실제로 아시다시피 산업체 재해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이 추락사고야, 추락사고. 그리고 지금 노동 현장의 사망자는 뭐 꾸준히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만 전체 사망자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요거 좀 오렌지 색깔인데 추락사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추락을 막는 것이 산업 현장의 주요 참사를 줄이는데 가장 큰 대책이기 때문에 떨어지면 죽습니다.
음. 음.
이렇게 명함에다 아예 파고 다닌다. 노동부 장관부터 이런 얘기를 올려주셨습니다.
예. 멋집니다. 아유.